반갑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암자 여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강원도 오지에 있는 암자입니다. 많이 기대되시지 않으세요? 지금 들리는 것은 물소리, 정말 계곡 물소리가 내 마음마저 다 시원하게 해주는데요. 이 계곡 물소리가 들리고 또 새소리, 또 그리고 이 흙냄새, 또 풀냄새 이런 것이 지금 많이 코끝을 자극하고 있어요. 굉장히 향기롭고 좋습니다. 어쩌면 고향의 향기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아래에 차를 세워놨고요. 이쪽부터는 비포장도로 길인데요. 여기는 걸어서 가거나 아니면은 정말 사륜구동, 튼튼한 차가 아니면 올라갈 수 없는 길이에요. 올라가다 보면 물도 지나야 되고 이런 흙길을 계속 올라가야 되는데 한 1.2km 정도 더 올라가야지 오선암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꽃향기가 정말 좋아요.
복잡하고 분주하게 보내는 나날, 돌아와 생각하면 빈 껍질뿐. 후회와 번민하는 일 다시는 없게 편안한 마음으로 고요 즐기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스님들 여기 진짜 강원도 오지 여기 오선암에 이렇게 계시는 스님들이신데요. 정말 반갑습니다. 그리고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데 저는 잘 몰라서도 못 찾아올 것 같은데 이렇게 알려주셔서 이렇게 좋은 곳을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자기소개 잠시 부탁드립니다.
보건이라고 합니다.
네, 보건스님, 여기 혹시 인연이 돼서 오신 지가 얼마나 되셨나요?
예. 지금 한 18년쯤 될 겁니다.
아, 여기 처음에 인연이 되신 건 어떤 계기가 있으셨나요?
제가 이제 부처님 불사를 조용한 그 산속에서 숲에서 하고 싶어가지고 그런 수련할 수 있는 그런 곳을 찾다 보니까 여기가 인연이 돼가지고 그때 제가 땅을 매입해가지고 들어오게 됐습니다.
아, 여기 암자 이름이 오선암인데요.
예, 예.
여기 오선암이라는 암자 이름의 뜻이 있나요?
그 오자가 그 나란 뜻, 나.
네.
그게 나 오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선자는 신선 선자.
네. 네.
내가 신선이 되는 암자다. 내가 부처가 되는 암자다. 이제 그런 개념으로 제가 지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 있으면은 거의 이제 신성 같은 <laughs> 그러한 기분이 들 정도로 정말 여기 깊은 산골에 들어와 있는데요.
네, 네. <laughs> 예, 예. 예, 예.
지금 여기는 전기도 들어오지 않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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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근데 별로 이렇게 불편한 점은 없으신지요?
불편하지만 또 나름대로 또 정감이 있습니다. 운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럼 지금 여기 전기 쓰는 거는 태양열, 예, 친환경.
예. 예, 태양열을 해가지고 저희들 이제 전등도 쓰고 이제 그 핸드폰 충전 정도, 요 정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아, 네. 여기는 냉장고도 없습니다.
냉장 없습니다.
<laughs> 자연 그대로 이렇게 살고 계신 모습이란 생각이 들어요.
예.
여기 지금 오선암이 있는 여기 이 산 이름이 또 특이한 것 같은데요. 알려주시겠어요?
산은 한 1000m 정도 가까이 되는데 백이산이라고 합니다.
네. 백이산의 뜻은 뭔가요?
이 백이산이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선 아리랑의 이제 발상지가 되고, 또 한 가지는 그 백이숙제라고 그 중국의 충신들의 이름을 따가지고 그 백이산이라고 지었습니다. 그 고려시대 때 충신들이 이쪽에 와가지고 그 은둔을 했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저희 큰 스님 밑에서 이제 상좌로서 수행하고 있는 자문입니다.
네.
그 자연을 벗삼아 이렇게 자연 속에서 이렇게 암자가 있다 보니까 오시는 분들이 모든 분들이 이렇게 마음이라든지 몸이라든지 몸과 마음이 다 힐링이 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도 많고 보물 창고라고 저는 이 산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예뻐요. 이 오솔길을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네, 여름이면 이제 천연 냉장고로 사용을 하는 곳입니다.
지붕. 네, 와, 버섯을 이렇게 너무나 잘 기르고 계신데요, 스님.
네. 저 참나무에 백화꽃이 이렇게 많이 폈습니다.
우와. 우와. 안녕. 축축해.
네.
달팽이 안녕. 아, 이거 봐요. 물을 먹어가지고 지금.
이게 꼬들빼기입니다. 이게 딱 따면은 진이 이렇게 나옵니다.
네. 네.
아, 이쁘죠, 딸기가.
어머, 먹어도 되는 거예요?
먹어도 되는 거야.
네,
씻어서 하나 따볼까요?
네.
이거 봐요. 엄청 새콤하고.
우와. 우와.
이거는 이제 여기는
네. 네.
여름에는 이런 식수를 모든 걸 다 사용할 수 있지만 겨울에는 식수가 다 얼기 때문에 이제 저 물을 호수로 여기에 연결해가지고 세면장 식수대 여기서 사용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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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잘 먹겠습니다.
드세요.
와, 물 진짜 차가워요.
약물 한 잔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우와.
감로수 올린
우리가 그 수라상 할 때, 예, 오수리, 그래서 수라상 이름 따가지고 오수리입니다, 이게.
네. 아.
박하 이제 약재로 한약재로 쓰는 건데 박하.
박하. 네, 네.
향을 한번 맡아보시죠.
박하향이, 오. 예.
이렇게 만져가지고. 야생곤드레는 이렇게 줄기가 또 실합니다.
네. 미륵부처님께 가고 있어요. 야생두릅. 우와.
한번 따먹고서 또 움이 나가지고 지금 이렇게 또 핀 거예요, 지금.
아, 우와.
예.
오가피 나무구나.
이게 오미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오미자.
이 오미자 줄기.
아, 이게 오미자구나. 아, 네네.
예. 또 이게, 요거 이제 그 개미치, 요건 이제 곤드레.
백세비, 개미치. 네네.
앞에 보시면은 그 코끼리 모양이 있습니다. 산맥이. 그래서 그 우리 부처님께서 태몽이라 그래야 되나 어떤 그런 모습에서 그 코끼리를 그 우리 마야 부인이 보시고 부처님이 이제 탄생됐듯이 여기 앞에 있는 저게 그 산맥의 코끼리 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다 미래에 부처님이 되시라고 이 자리에 제가 우리 미륵 부처님을 모셨습니다.
정선 아리랑의 발상지라고 하는데요. 저는 정선 아리랑을 <laughs> 잘 못 부르는데 스님께서 혹시 정선 아리랑 혹시 부르실 수 있나요?
정선 아리랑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정선같이 살기 좋은 곳 놀러 한번 오세요. 검은 산 물밑이라도 해당하가 빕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고개로 나를 넘겨주소.
곰치요.
곰치가, 예, 야생곰치
곰치. 오늘의 그 식재료입니다. 향이.
제비한
진짜 이거에 밥 싸 먹고 싶어요.
예, 생으로 드시면은 그 당귀 향이 참 좋습니다.
네. 지금 한상 가득하게 우리 산나물이며 뭐며 이렇게 너무 좋은 식재료들이 이렇게 있어요. 스님, 와, 와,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요. 그게 오늘의 주인공인 곰치 김밥의 주인공입니다.
네. 네. 아, 곰치.
곰치입니다. 그게. 예, 산나물
오늘 메뉴는
곰치 김밥입니다.
곰치김밥.
곰치 김밥.
와!
곰치 김밥을 드셔보셨나요? 도시에 계신 분이.
아니요, 아니요.
<laughs> 요거는 가죽나물입니다.
가죽, 가죽,
예, 가죽나물을 따가지고 요렇게 고추장 장아찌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예, 향이 굉장히 좋아요.
나물치. 오, 나물.
아삭아삭한 게 가죽나물인데 요거를 이제 요렇게 고추장 장아찌를 만든 겁니다.
네.
요게 참두릅, 개두릅, 장아찌.
아, 참두릅, 개두릅. 와, 맛있겠다.
제철에 나는 산나물을 이렇게 갖다가 이렇게 적신 겁니다.
두릅, 두릅.
파릇파릇한 거를 예, 간장에 담긴 게 요겁니다.
네. 밥을 조금만 넣어도 되겠어.
아니 그래도
곰치가 있잖아요. 곰 발바닥처럼 생겼다 해가지고 그래서 곰치예요.
그러죠.
아, 맞아. 그런 얘기 있었어.
곰 발바닥처럼 생겼다 해가지고 그래서 곰치.
난 곰
<laughs> 조금 이상해요.
아,
조금 이상하지만 그런 대로 참아야지 어쩌겠어.
이제
줄줄 넣어야 돼.
네.
두릅을 하나씩 또 넣어볼까?
네, 두릅도 넣어도 괜찮을 것 같네요. 두릅도 넣고.
다시 이제 처음부터 말아가지고.
아주 재밌네요. 이거 보세요.
와, 엄청 잘하시네.
우와.
대박이야.
<laughs>
우와.
야,
처음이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거 많이 싸본 것 같은데요.
어? 네.
신세계를.
네.
제가 어디 <laughs> 김밥집에서 일을 해봤는지 <laughs> 알지 못하는 전생사가. <laughs> 와, 와, 진짜 이거 진짜 와.
야, 요거 이 곰치 김밥. 요걸로 이제 전을 부쳐볼 겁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어.
예. 그쵸? 향이 너무 좋죠? 예.
향이. 와, 와, 예쁘게 잘 됐어요.
요겁니다, 요거. 예쁘게 잘 나왔어요. 예, 곰치김밥.
와, 예쁘게 담아야지.
예쁘게 담아주세요.
네, 팔아도 될 것 같아요.
예, 팔아야 됩니다, 그거.
아, 상을 좀 놔야지.
세팅
맛있는.
산에 어떻게 산의 향기를 한껏 이렇게 머금은 것 같은 봄의 향기를 머금은 것 같아요.
그쵸.
맞습니다. 예.
너무 맛있네요.
예.
너무.
예, 입안에 가득합니다. 우리 무여스님 향에 취해서 못 내려가실 것 같은데 어떡하죠?
그러니까요. 자고 가야 돼요.
여기서, 예, 야, 그럴 정도입니다, 여기.
향에 취해서 비틀비틀.
너무 맛있어요. 오늘 이렇게 새소리, 물소리 들으니까 그 부처님께서 설법해 주시는 것 같은 그런 무정설법을 듣는 듯한 그런 아주 값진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절로 수행이 되는 곳, 저절로 또 마음이 쉬어지고 모든 번뇌망상이 사라지는 곳이 바로 여기 강원도 정말 깊은 산골에 있는 오선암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선생님, 이렇게 오늘 좋은 공양 정성껏 준비를 해주시고 또 이렇게 맛있는 공양차 이렇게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희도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자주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아유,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
즐거운 날, 좋은 날.
<laughs>